아내가 곧 한국으로 들어가야 돼서 그 전에 가족들이 다 같이 나이아가라 폭포를 1박 2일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투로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앞으로 3개월간 타게 될 차를 예약을 했고요. 캐나다는 겨울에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사륜구동으로 예약을 했습니다. 먼저 지하철을 타고 키플링 스테이션으로 갔고요. 투로에서 예약한 차를 픽업을 하고 차를 타고 나이아가라 폭포로 출발했습니다. 숙소는 나이아가라 폭포 근처에 나이아가라 Falls Marriott on the Falls라는 곳을 예약을 했고요. 저희가 플래티넘 등급이어서 방을 업그레이드 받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거대한 스케일의 폭포에 현준이도 굉장히 신기해했고요. 밖에 펼쳐지는 나이아가라 폭포의 모습이 장관이었어요. 이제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폭포로 내려가는 방법은 차를 타고 가서 주차를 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걸어서 Incline Railway를 타고 내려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희는 차를 타고 갔는데요. 겨울이어서 그런지 주차비가 $20였어요. Incline Railway를 타면 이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가는 길에 엄마와 아들은 눈으로 장난을 치면서 갔고요. 기본적으로 나이아가라 폭포는 입장료는 무료인데요. Journey Behind the Falls와 같은 폭포를 더 가까이서 보는 activity를 하려면 추가로 티켓을 구입해야 됩니다. 저희가 갔을 때는 겨울이어서 Journey Behind the Falls는 안 하기로 했습니다. 내려가기 전에 위에서 나이아가라 폭포를 내려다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저희가 갔을 때 에스컬레이터가 공사를 하고 있어서 저희는 계단으로 내려왔습니다. 이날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서 나가기 전에 중무장을 하고 드디어 나이아가라 폭포를 마주하게 됐습니다. 겨울의 나이아가라 폭포는 여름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준이는 나이아가라 폭포보다는 눈놀이에 더 관심이 있었어요. 눈과 폭포가 함께 어우러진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저희는 조금 멀리서도 폭포를 한번 보기 위해서 나이아가라 강을 따라서 걸어가 봤습니다. 가는 길에도 현준이는 여전히 눈놀이에 빠져 있었고
현준아, 여기 서봐. 엄마 사진 찍어줄게.
박현준, 서보라고.
그다지 먼 길은 아니었지만 아들과 함께 가기에는 멀게 느껴졌습니다. 더 이상 못 걷겠다고 또 한참을 저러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겨울에 나이아가라 폭포를 구경을 하고 숙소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밤에는 다채로운 조명으로 또 다른 폭포의 야경이 펼쳐집니다. 원래는 야경을 보러 다시 내려갈까 했었는데 시차 때문에 피곤해져서 호텔 안에서 창밖으로 보는 걸로 만족을 했습니다. 이렇게 다음을 또 기약하면서 1박 2일의 나이아가라 폭포 여행을 마무리했습니다.